사순절 묵상. 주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소서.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영적 삶은 선물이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로 들어 올리시는 성령님의 선물이다. 그러나 사랑의 나라로 끌어올림을 받는 것이 선물이라고 해서 그것이 주어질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기다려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고 말씀하신다. 무언가를 구한다는 것은 간절한 열망뿐 아니라 단호한 결의를 수반한다. 이렇듯 영적 삶은 인간의 노력을 요구한다. 우리를 염려투성이의 삶으로 되잡아당기는 세력을 이겨내기란 결코 쉽지 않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라고 못 박아 말씀하신다. 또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야 함을 확실히 보여주시고자 이런 말씀도 주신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기서 우리는 영적 삶에 수반되는 훈련의 문제에 부딪힌다. 훈련 없는 영적 삶이란 불가능하다. 훈련은 제자도의 이면이다. 영적 훈련을 실천하면 하나님의 세미하고 부드러운 음성에 더욱 민감해진다. 선지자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난 것은 강한 바람이나 지진, 불 속에서가 아니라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였다. 영적 훈련의 실천을 통해 우리는 그 세미한 음성을 귀 기울여 듣고 말씀이 들려올 때 기꺼이 반응하게 된다. 앞서 말한 모든 내용으로 보아 염려로 차고 넘치는 삶에 대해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이 있다. 우리가 흔히 안팎으로 너무 많은 소음에 둘러싸여 있어 정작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음성을 제대로 듣기 어렵다는 것이다. 우리는 귀가 닫혀 있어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부르시는지도 모르고 어느 방향으로 부르시는지도 깨닫지 못할 때가 많다. 그래서 우리 삶은 어리석은 삶이 되고 만다.
어리석다라는 말에는 귀가 들리지 않는다라는 뜻의 라틴어 단어 수르두스가 들어있다. 영적 삶의 훈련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워야 하기 때문이다. 그분은 끊임없이 말씀하시나 우리는 좀처럼 듣지 못한다. 그러나 듣는 법을 배우면 우리 삶은 순종하는 삶이 된다. 순종한다라는 말은 듣는다라는 뜻의 라틴어 단어 아우디레에서 유래했다. 어리석은 삶에서 순종하는 삶으로, 번잡한 염려로 가득한 삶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인도에 따를 만한 자유로운 내적 공간이 있는 삶으로 서서히 옮겨가려면 영적 훈련이 반드시 필요하다. 예수님의 삶은 순종의 삶이었다. 그분은 늘 아버지의 말씀을 들으셨고, 늘 그 음성에 귀 기울이셨고, 늘 그 인도에 깨어 있으셨다. 예수님은 듣는 귀를 가지고 계셨다. 하나님 앞에서 듣는 귀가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기도의 참 모습이다. 모든 기도의 핵심은 사실상 듣는 것이며 하나님의 임재 안에 순종의 자세로 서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영적 훈련은 우리 삶 속에 순종이 실행될 수 있는 내적, 외적 공간을 내려는 집중된 노력이다. 들을 여지조차 남지 않을 만큼 우리 삶을 점령하려는 세상을 우리는 영적 훈련을 통해 막아야 한다. 영적 훈련은 우리를 해방하여 기도하게 한다. 더 정확히 말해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신다. 우리의 기도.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로 부르시는 주님께 귀 기울이게 하소서. 우리 구원의 절기가 시시각각 다가오는 이때에 더욱 주의 세미한 음성에 집중해 부활절의 신비를 경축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